신상마켓은 동대문 도매시장을 비롯해 국내 및 해외 의류 도소매 사업자들을 연결해주는 중개 플랫폼으로 동대문계의 카카오톡이라고 불리기도 할 만큼 많은 도소매업자들이 이용하고 있는 서비스입니다. 시스템은 간단한데요. 신상마켓 플랫폼에 도매업자가 신상을 올리면 소매업자가 모바일로 주문을 하는 시스템입니다. 최근에는 비대면이 일상화되면서 신상마켓을 선두로 링크샵스나 이지픽 등 유사 비투비 플랫폼들이 자리를 잡고 활성화됐는데요. 신상마켓도 초기에는 이용자를 늘리는 게 쉽지 않았다고 합니다. 해당 서비스가 도소매업자들의 또 다른 경쟁자가 되지는 않을지 우려한 이용자들이 많지 않았을까 싶어요. 하지만 분명 직접 새벽 시장에서 물건을 사입해야 하는 보수적인 거래 방식에 불편을 느낀 사업자가 많이 있었고, 이 부분에 대한 고객 니즈를 신상마켓이 정확히 건드린 거죠. 도매업자 입장에서는 대량 거래를 진행하기 더 수월해지고 재고 부담도 줄어들고요. 소매업자 입장에서도 직접 새벽 시장을 뛰지 않아도 신상을 빠르게 들여올 수 있으니까요. 사실 신상마켓을 운영하는 딜리셔스 대표님이 처음에 준비한 사업은 전혀 다른 분야였습니다. 영유아 가정과 교육기관을 연결하는 키즈 관련 사업이었는데요. 시장 조사를 하다가 유사한 아이템이 이미 너무 많이 있다는 것을 알고 정리했다고 합니다. 그때 생각난 것이 동대문이었는데요. 주변에 동대문 의류업과 관련 있는 사람도 많고 자신도 여성 패션 온라인몰을 직접 운영한 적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잘 아는 시장인 만큼 기존 시장의 문제점을 더 잘 파악한 거죠. 창업의 시작 단계에서 문제를 정확하게 파악하고 그 문제를 해결할 고객의 니즈를 반영한 솔루션을 내놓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신상마켓을 서비스한 딜리셔스도 딱 고객이 필요로 하는 부분을 정확히 보고 그에 맞는 솔루션을 내놓은 거죠. 딜리셔스는 이천이십이 년 유월 기준 누적 거래액 이조 삼천억 원을 넘어서고 누적 등록 상품 수만도 팔천백만 개로 동대문 도매 사업장의 팔십 퍼센트가 신상마켓을 이용할 만큼 성장했습니다. 또 중소벤처기업부의 예비 유니콘 특별보증 지원 기업으로 선정되기도 했죠. 국내뿐 아니라 글로벌 시장에서도 신상마켓이 훨훨 날아 전 세계 패션 시장을 휘어잡는 모습을 얼른 보고 싶네요.